은유가 얘기해주세요. 여기 몇 층이에요?
칠 층으로 내려가는, 여기서 우회전하시면 안 돼요.
큰일 나요?
그리고 눈 감고 돌면, 여, 이 정도 커브지면 눈 감고 돌면 큰일 납니다.
여기는, 여기 몇 층이에요? 여기 몇 층이에요?
칠 층,
또 여기는 몇 층이죠?
육 층,
메시지가 왔네요. 쿠팡맨이 도착해서 문 앞에 놓고 떠났대네요.
오 층, 합류 구간입니다.
합류 구간이라고요? <laughs>
함, 함, 출구, 엑짓, 합류 주의, 사 층, 출구, 스타필드 시티 위례, 삼 층,
노란색은 삼 층입니까? 아니면 사 층입니까?
이 층, 일 층,
일 층 아닌데요?
일 층,
오른쪽으로 가야 돼, 왼쪽으로 가야 돼?
아니야, 오른쪽으로 가야 돼, 왼쪽으로 가야 돼?
오른쪽, 오, 오른쪽, 음.
오른쪽으로 와서 한 바퀴 돌아야 되지.